청명, 김영랑. 호루호루루 호루루루 가을 아침. <clears throat> 취어진 청명을 마시며 거닐면 수풀이 호루루 벌레가 호루루루. 청명은 내 머릿속 가슴속을 젖어들어 발끝 손끝으로 새어나가나니 온 살결 터럭 끝은 모두 눈이요 입이라. 나는 수풀의 정을 알 수 있고 벌레의 예지를 알 수 있다. 그래야 나도 이 아침 청명에 가장 고급지 못한 노래꾼이 된다. 수풀과 벌레는 자고 깨인 어린애라. 밤새어 빨고도 이슬은 남았다. 남았거든 나를 주라. 나는 이 청명에도 줄이 나니 방에 문을 달고 벽을 향해 숨쉬지 않았느냐. 햇발이 처음 쏟아와 청명은 갑자기 으리으리한 관을 쓴다. 그때에 토록하고 동백 하나는 빠지나니 오, 그 빛남, 그 고요함. 간밤의 하늘을 쫓긴 별살의 흐름이 저러했다. 온 소리의 앞소리요 온 빛깔의 비롯이라. 이 청명에 포근 취어진 내 마음, 감각에 낯익은 고향을 찾았노라. 평생 못 떠날 내 집을 들었노라. 이 작품은 뭐 김영랑의 그 시적 작업하고 많이 일치하는 부분이지. 예. 뭐 감각적 이미지를 많이 활용했는데 청명은 맑고 밝은 가을 아침을 얘기하겠지, 그지? 자연 친화적인 작품이네. 예, 거의 뭐 자연 합일에 가까울 정도로. 뭐 마지막 부분에서는 뭐 감각에 낯익은 고향, 자신의 평생 못 떠날 내 집, 이런 식으로 해서 자연과의 조화, 합의를 보이고 있다고 보면 되겠네. 예. 어쨌든 아름답고 어떤 순수한 자연에 젖어든 마음을 뭐 김영랑의 시쓰기는 낭만주의적인 작품을 쓰잖아 주로. 정서가 승한. 그래서 최후의 답은 감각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사용하지만 섬세한 표현이 김영랑 시쓰기의 마지막 답이야. 섬세한 표현. 그렇다면 이 작품 섬세한 표현을 하기 위해서, 보통 섬세한 표현을 하기 위해서 시인들은 언어를 조탁해, 즉 언어를 갈고 다듬어.
그리고 주로 청각적 심상을 주로 많이 사용해. 음악성을 좀 높이기 위해서, 그치? 여기서도 뭐 특히 눈에 띄는 것은 뭐 호루, 호르르, 호르르르 라는 단어들이 몇 번 나오면서 나름대로 그 언어를 조탁한, 갈고 다든 이쁘게 하려고. 그래서 김영랑은 유미주의의 대표 주자야. 유미주의라는 게 뭐지? 예술지상주의잖아, 그지? 예, 즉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그런 유파 중에 대표적 작가다. 그리고는 자신이 드디어는 자연에 합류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는데, 가장 곱지 못한 노래꾼 해서 자연 속에서의 어떤 자신의 모습을 낮추는, 그지? 겸손한 모습도 보이고, 아주 낮은 자세로 자연에 다가가려고 하는 그런 인식을 보이고 있다. 자연의 일부에 속한다라는 그런 인식이라고 봐야겠지. 그 자연에 대해서 매우 높게 보여주는 어떤 의식. 온 소리의 앞소리. 야, 뭐, 그 다음에 뭐, 온 빛깔의 비롯. 그치? 소리와 빛깔의 모든 곳에 처음이다. 뭐 거의 뭐, 우리가 보통 뭐, 종교에서는 뭐, 소리와 빛깔의 시작은 신이잖아, 그지? 여기서는 이제 그걸 자연이라고 했네. 시험 포인트는 아까 얘기했던 그 단어를 끄집어내게 만들어내는 섬세한 표현이라는 단어를 끄집어내게 하는 언어의 조탁, 즉 언어를 갈고 닦는 그런 시 표현 중에서 그 다음에 음악성을 돋보이게 하는 그런 작업들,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 시의 포인트라고 봐야 돼. 주제적인 의미는 그렇게 크진 않아. 그런 작품이다. 초록바람의 전언, 고재종. 뒷동산 청솔잎을 빗질해주던 바람이 무어라 무어라 하는 솔나무의 속삭임을 듣고 푸른 햇살 요동치는 강변으로 달려갔다 하자. 달려가선 거기 미루나무에게 전하니 알았다 알았다는 듯 나무는 잎새를 흔들어 강물 위에 짤랑짤랑 구슬알을 쏟아냈다 하자.
그 의중 알아챈 바람이 이젠 그 누구보단 앞들 보리밭에서 물결치듯 김을 매다. 이마에 구슬땀 씻어 올리는 여인에게 전하니 여인이야 이윽고 아픈 허리를 곧게 펴곤 눈앞 가득 일어서는 마을의 정자나무를 향해 고개를 끄덕끄덕 무언가 일별을 보냈다 하자. 아무려면 어떤가. 산과 강과 들과 마을이 한 초록으로 짙어가는 5월도 청청한 날에 소쩍새는 또 바람결에 제 한 목청 다 씻는 날에. 이 작품도 그 김영랑의 청명과 뭐 주제가 맞닿는, 김영랑의 청명이 청명한 가을 아침을 제재로 해서 그 정서를 전해준다면, 이 작품은 봄이지, 봄. 봄을 맞이하는 어떤 생동감, 자연의 생동감을 보여주네요. 작품의 제목이 전언이네요. 전언. 전언? 전언은 말을 전해주는 거죠. 봄바람이 봄날의 어떤 생동감 또는 생명력 이런 것들을 모든 자연에게 전해줍니다. 그러면서 생명력을 불러일으키고 끝내는 거기 이제 인간이 등장하죠. 그래서 여인에게까지 전해주면서 완성되는, 자연과 인간이 조화가 완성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래서 뭐 초록바람이 이렇게 세상 만물을 연결해주는 그런 뭐 감각적인 이미지를 활용했네요. 시험 포인트는 어렵지 않아요. 초록바람이 어떻게 시선을 이동시키느냐 아니면 바람을 이동시키느냐 하는 그거가 뭐 어렵지 않은 시험 포인트 하나 정도입니다. 뒷동산, 강변, 보리밭, 마을 이동하는 모습을 따라서 시상 전개를 해주겠지. 그래서 시상 전개 하나가 시험 포인트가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뭐 자연물들을 의인화해서 표현법으로는 의인화가 대표적인 표현법이고, 의인화를 통해서 서로 화답하는 또 조응하는, 조응이라는 단어가 시험 포인트에 해당하겠지.